People need the Lord. People need the Lord.
오늘 시간에 다루고자 하는 주제, 고민을 또 많이 했어요. 매주마다 제가 하는 거는 어떠한 내용들을 우리 사랑하는 CALVARY CHAPEL 식구들과 나눌까, 그런 고민이에요. 매주 하게 돼요. 다음이요. 오늘 12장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죠. 예, 정말로 귀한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또 다루면 좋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예, 다음 하나를 택했어요. 혹시 아시는 분 계셔요? 어떠한 내용을 오늘 오후에 제가 다루게 될 것인가 모르시는군요. 하나를 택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천사장 미카엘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간략하게 살펴봤으면 합니다. 몇 주 전에 우리는 천사 가브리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천사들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것이 굉장히 흥미롭고 마치 그들의 역할과 그들의 능력을 보고 있으면 재미있는 영화를 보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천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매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근데 사실 우리의 설교는 우리가 전하는 모든 메시지 안에는 빠져서는 안 되는 그 중요한 인물이 계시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왜냐하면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설교, 우리의 모든 대화 속에는 항상 중심 인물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긴 하지만 또 성경 안에는 예수님 외에도 다른 인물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가브리엘에 대해서도 봤었고, 오늘은 아마 천사 시리즈에서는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예, 미가엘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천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자들의 역할과 그런 행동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 사역들을 보면서 우리는 좀 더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천사들을 이용해서 일을 하시는지를 좀 더 바른 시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이 될지는 저도 확신은 못 드리지만 미가엘에 대해서 오늘은 다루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천사장 미가엘이 되겠습니다. 미가엘은 성경 66권 중에 3권의 책에 등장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다니엘서에 등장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유다서, 요한계시록 바로 전에 있는 유다서에 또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에서 등장을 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다 그 미가엘이라는 천사의 이름은 5번 성경에 아마 두드러지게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첫 번째 책 다니엘서 보시면 12장 1절을 넘어가고요. 보겠습니다. 12장 1절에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부분이죠. 여기서 미가엘을 표현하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 민족, 다니엘의 민족이 되겠죠? 그리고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을 다음 보시죠. 한마디로 큰 군주라는 것인데요. 미가엘의 천사는 천사 중에 낮고 낮은 천사도 이러한 등급이 있습니다. 그런데 낮고 낮은 천사가 아니라 통치자예요. 큰 통치자, 미카엘은. 그래서 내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호위하는 영적인 존재라는 영적인 어떤 통치자라는 것을 우리가 다니엘서 12장 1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다음 보시죠. 그리고 다른 성경에서는 미가엘을 천사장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들 중에 어떠한 대장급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 여러 부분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미가엘이 등장하는 두 번째 책을 보시면 신약 성경이죠. 유다서에 등장을 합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 장인데 9절을 한번 보실게요. 9절에 보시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10절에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부분 유다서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흥미로운 게 뭐냐면 여기서 우리 굉장히 큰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미가엘이 사탄과 변론이 있었어요. 천사장 미가엘과 사탄이 논쟁이 있었어요. 모세의 시체에 관한 변론이었어요. 다음. 중요한 교훈이 뭐냐면 천사장 미가엘과 사탄이 그러한 논쟁에 있는 그 가운데에 9절에서 미가엘은 감히 그를 모독하거나 비방하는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모세의 시체를 놓고 이제 변론을 하는 거죠. 혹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세가 지옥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어겼죠. 바위를 명령해서 물을 내라라고 했는데 바위를 똑같이 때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해서 모세는 산 위에서 그 약속의 땅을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었던 그러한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결국 모세는 거기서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장사를 하게 되는데 그 장사를 누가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장사하지 않고요. 누가 하냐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장사하세요. 그 구절을 정확하게 우리가 보시면은 발견을 하실 텐데 아무튼 모세는 이 외에도 여러 성경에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예수님이 변화산상에 올라가셨을 때 두 선지자가 예수님 옆에 섰단 말이죠. 한 명은 모세요, 한 명은 엘리야요. 그래서 모세가 장사가 됐는데 다시 이렇게 등장하고 뭐 그러한 부분이라고 우리 학자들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미가엘과 사탄이 모세는 내가 데려가야 된다, 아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또 쓰실 것이다, 뭐 이러한 논쟁이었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논쟁이 있을 때 미가엘은 사탄에게 모독하거나 비방하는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
단지 말하는데 어떻게 말하냐면요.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중요한 교훈이에요. 어떠한 교훈이냐? 논쟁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우리가 옳아. 우리가 바른 주장을 하고 있어요. 난 거짓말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의로운 주장을 하고 있어. 그러한 항변이 있을 때 우리는 감정이 고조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억울하니까, 내가 맞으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들이 막 욕하고 우리를 헐뜯고 사기치고 모독하면은 우리도 똑같이 모독하는 말, 비난하는 말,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러한 육두문자들 그렇게 저주하지 하게 되는데 미가엘은 그런 걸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탄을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뭐냐면 하나님께 모든 판결들을 의로운 재판장, 공의로우신 재판장님께 그걸 맡기는 자세라는 거죠. 천사장 미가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가엘은 주께서 너를 책망하실 것이다. 이렇게 모든 심판을, 우리의 항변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자세를 우리가 미카엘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다음 보시죠. 우리는 종종 그런 논쟁과 싸움들, 억울한 일들, 우리가 억지로 풀려고 하고 우리가 나가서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기고 애쓰고 대응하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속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은 사탄은 본인의 일을 하는 것이에요. 고소하는 일 사탄이 하죠. 하나님께 고소해요. 저 친구 지금 잘못하고 있습니다. 고발하는 거, 욕설, 모독하는 말, 신성 모독의 참람한 말들 다 사탄이 하는 거죠. 거짓말, 사탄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거짓말, 미혹하는 말, 속이는 말, 교묘히 이렇게 구렁이가 담장 넘어가듯 하는 말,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그러한 말들, 속임수, 왜곡하는 것, 사기, 그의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것에 연루돼가지고 우리 똑같이 그 나물에 그 밥이 되어버리는 그러한 경우가 많은데, 천사장 미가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를 원한다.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미카엘은 사탄하고 논쟁이 있을 때, 변론이 있을 때 맞불 작전으로 네가 이렇게 나오냐? 그럼 나도 똑같이 너한테 맞불 작전으로 나가겠다. 그렇게 하지 않고 똑같은 비방하는 말, 욕하는 말, 모독하는 말, 거짓말, 사기치는 말 하지 않고 천사장답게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그 판결을, 모세에 관한 그 변론을 맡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너를 책망하실 것이다. 이러한 자세를 우리가 미카엘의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부분이죠. 다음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그러한 것들을 맡기는 자세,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싸움들, 논쟁들, 항변들을 대신 하실 수 있도록 하는 자세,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배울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이요. 그럼 이제 성경의 마지막 책, 그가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책, 요한계시록 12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12장 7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8절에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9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마지막 날에 있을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 그리고 사탄과 그의 천사들의 전쟁이 있는데 어디에서 있냐면 하늘에서, 공중에서 하나님의 큰 통치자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과 그 다음에 악의 통치자, 악한 영들의 왕이죠. 사탄이 공중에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는 거죠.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러한 판타지 영화 같죠. 다음에. 근데 그 전쟁의 승자는 누군가? 요한이 기록했는데요. 승자는 미카엘과 그의 사자들, 천사들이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마지막 날에 천사장 미가엘은 사탄과 전쟁을 하게 될 것이고요. 승리를 쟁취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오해가 있거든요. 어떠한 오해냐면 사탄하고 하나님하고 동등한 존재인 것으로 우리가 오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그림 보신 분 계시죠? 이 그림처럼 이 마귀 사탄이 예수님과 팔씨름을 하는 어떠한 동등한 위치에서 예수님과 겨루는 이러한 그림들도 있는데, 물론 사탄은 영적 존재, 악한 영적 존재 중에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다들 아실 거예요. 사탄이 베드로를 밀까부르듯이 이렇게 청구하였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베드로는 저는 절대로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떠나도 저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호언장담을 하는데요. 베드로는 어떻게 되냐면 그 사탄의 그 밀가부르듯 하는 거기에 그냥 넘어가게 되어버리죠. 여지없이 사탄에게 당하게 되죠. 근데 예수님은 하시는 말씀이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청구하였으나 내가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하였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게 베드로는 최고의 높은 영적 경험도 했었고, 하지만 최고의 낮은 사탄에게 밀가부로 청구함을 받는 그러한 낮은 상태까지도 내려가게 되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죠. 베드로의 믿음을 위해서. 그랬을 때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다 돌이킨 후에는 베드로는 엄청나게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재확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음이요. 것들이 베드로는 몰랐어요. 사탄이 나를 밀가부로 청구했다라는 걸 몰랐죠. 사탄이 내 주위에서 나를 배후에서 나를 지금 청구하고 넘어지게 하게끔 하는 것을 몰랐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그러한 모든 영적인 상황들이 다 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미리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이미 기도하였다. 모두 영적인 전쟁, 보이지 않는 세계의 전쟁이라는 것이에요. 사탄이 천사장 미카엘과 공중에서 싸우는 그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겠죠. 하지만 영적인 세계의 전쟁이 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오해를 풀어야 될 거예요. 예수님은 사탄과 팔씨름을 하는 그런 동등한 천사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사탄은 일개 피조물이에요. 지음을 받은 천사 중에 한 존재라는 것이죠. 타락한 천사일 뿐이에요. 또 그리고 사탄은 마지막에 천사장 미가엘에게도 완패하게 되는, 패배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 사탄의 운명이에요. 결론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사탄은 패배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의 모든 능력과 가지고 있던 모든 권세들은 다 끝나버리고 천사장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사탄의 운명이에요. 우리는 그 운명을 알아요. 마지막으로 미가엘, 그 이름의 뜻 무엇인가를 우리가 살펴보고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미가엘 이름의 뜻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누가 하나님과 같으뇨입니다. 미가엘, 누가 하나님과 같으뇨. 굉장히 멋진 이름이죠. 그 이름 자체가 천사장인데 누가 하나님과 같으뇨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천사예요. 우리는 때때로 영적 전쟁에서 베드로와 같이 사탄에게 큰 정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정말 큰 패배를 맛보기도 해요. 그래서 정말로 낮아지고 낮아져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내가 무슨 사역이냐, 내가 무슨 봉사냐, 내가 무슨 믿음이냐, 내가 무슨 교회냐, 나 같은 존재가 아이고 그냥 세상에 나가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살자. 그러한 영적 전쟁에서 패배를 경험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아이고 내가 무슨 전도냐, 내가 무슨 복음이냐, 난 그냥 고기나 잡으러 가야겠다. 내 하던 일이나 열심히 한번 잘해보자. 내 먹고 사는 일에 한번 충실해보자. 예수님 따라다니느라 3년 반 동안은 아무것도 못했다. 그럼 우리 똑같이 그런 경험 하거든요. 우리도. 영적인 전쟁이에요, 지금. 때로는 잠시 잠깐의 죄의 유혹에 넘어지죠. 그래서 완전 폐잔병이 돼가지고 아이고 죽겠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저도 했었고요. 또 앞으로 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다 우리 겪는 거예요. 모두가 겪는 거예요. 그러한 때가 있지만 예수님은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몰라요. 예수님이 기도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도 모르지만 예수님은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한다. 그 영적인 배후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뒤에. 우리 뒤에는 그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한 영적인 실패, 패배 속에서 승리의 자가 되는 비결은 바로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 나중에 돌이킨 후에 베드로는 형제들을 굳건히 하죠. 사도행전을 보시면 베드로의 한 번 설교로 인해서 3,000명이 마음을 돌이키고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했다라는 것이죠. 누구도 예상 못한 거거든요. 베드로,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진 베드로가 어떻게 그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할지 아무도 예측 못했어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베드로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패배감을 겪어도 영적 전쟁에서 실패를 하고 넘어지고 여기서 맞고 저기서 맞고 두드러 맞아도 예수님은 우리 뒤에서 그 전쟁의 나중에 승리를 위해 기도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형제님은 이제 앞으로 이제 정말로 전쟁터에 가서 군사훈련을 이제 하게 되는데 실패를 경험할 거예요. 맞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김을 주시기 때문에, 넉넉히 이기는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어려움들 다 잘 참아내고 이겨내서 교훈으로 삼고 정말 더 성장하는 마치 베드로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우리는 또 그런 것을 기대를 하게 되죠. 다음이요. 이제 진짜 결론입니다. 로마서 8장으로 우리 한번 몇 구절 읽어보고 마칠까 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다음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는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다음이요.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 거예요. 그 일을 멈추지 않고 계세요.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적신은 벌거벗은 헐벗은 몸이죠. 위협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긴다라는 것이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누가 하나님과 같으니요? 누가 우리를 송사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하나님과 같으뇨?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라고 했죠? 예, 다음. 미카엘의 이름이 그러한 뜻입니다. 누가 우리 하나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오늘 미가엘을 통해서 우리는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 누가 예수님과 같으냐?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하나님과 같은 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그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모든 것들 환경 가운데서 넉넉히 이김을 주시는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 이것으로 오늘 미카엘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People need the Lord.
People need the Lord.